왔다 왔다. 왔어요.
어, 어씨.
졸라 잘 쏘네.
어, 온다, 온다, 온다. 야, 저걸 못 맞춰? 또 있어, 또 있어. 한 명 더 있어. 또 문 열었다.
어, 야,
뭐야, 수류탄 왜 거기 있어? 와, 팀 킬했어. 우와, <laughs> 씨.
우와,
개쩐다, 개쩐다. 우와, 안 살려주고 팀 킬 해버렸어.
우와.
안 살려주고 팀 킬 해버렸다.
뭐야?
오케이.
꼭 왼쪽으로 가서 쏴야 됐어?
방향 감각이 왼쪽밖에 몰라요.
어? 어?
방향 감각이.
아, 왜 그래요?
오른쪽을 못 들라, 오른쪽을.
아, 진짜.
아니, 굳이 꼭 그쪽으로 가서 쏴야 됐냐고.
없어.
괜찮아요. 우리 블루칩 들고 있어요.
연막이 없어.
지금 없어도 돼요. 아무도 없어. 죽으면 다시 하면 되죠.
그죠? 빨리 와야지, 빨리 와야지.
사람 있어. 아, 어떤 놈이 있어.
어?
아, 씨.
왜,
팀킬?
와, 동수 형님은 또 푸드랭님 기절시켰어.
와, 동식이 쌌어.
뭐, 막 뛰어오길래 쐈죠.
아니, 와, 어이가 없다.
아니, 쟤네를 쏴줘야지.
그러니까 다른 애들 싸야지. 아군 쏘네.
나를 쏘면 어떻게.
에이, 한두 번도 아닌데 왜 그래, 새삼스럽게.
뭐, 몇 명이 오는 거요?